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8월 2일 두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송 종목은 유니온머티리얼입니다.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유니온머티리얼 화면 보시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유니온 머티리얼이 어제 16% 그리고 오늘 16% 오늘 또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유는 다들 아시겠죠? 희토류 관련주고, 희토류 관련주가 강세를 보인다라는 건 또 미국과 중국이 또 심상치 않다라고 좀 봐야 되겠죠? 자, 보시면 중국이 대만 근처 항공기 운항 제한한 듯 펠로시 방문 대응, 푸젠 지역 유량 통제 영향으로 항공편 조정이라고 일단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마 정부 입김이 들어갔을 겁니다. 유량 통제 의미는 특정 시간대에 지정된 공역에 진입하는 항공편의 수를 조절함으로써 항공 안전을 담보하는 것. 그 지역에 가지 말라는 겁니다. 유량 통제를 한다는 것, 가지 말라는 것. 근데 지금 예정이 돼 있죠. 지금 아침부터 지금 여기 보면은 펠로시 오늘 밤 10시 30분 대만 도착, 중국 대응은 해가지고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계속. 요즘 보면은 미국이 참 그 트러블 메이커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사우디하고도 사이가 안 좋죠. 그리고 따지고 보면 또 러시아랑 사이가 안 좋죠. 그리고 이제 또 뭐 중국, 이게 대만 또 가게 되면 중국하고도 사이가 안 좋죠. 물론 미국이 나쁘다라는 게 아닙니다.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요즘 자꾸 트러블 메이커가 좀 되는 것 같아요. 그 비교를 해보자면 그전 같은 경우에 사우디하고도 좀 원활했었고 러시아하고도 좀 원활했었고, 물론 중국하고는 좋지 않았었죠. 개인적으로 뭐 중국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정말 싫어요. 싫어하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사우디, 러시아, 중국 막 트러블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국제정세가 조금은 자꾸 위태위태한 그런 모습들이 나오죠. 지금 모르겠어요. 뭐 펠로시가 방문한다고 해서 전쟁이 나진 않을 것 같아요. 전쟁이 나진 않을 것 같고, 중국이 이렇게 무력 시위한다는 이런 영상도 이렇게 나오는 상황인데, 근데 막말로 미국과 중국이 붙으면 진짜 중국이 미친 척하고 미국한테 덤비면은 7함대선에서 끝나지 않을까요? 7함대선에서. 지금 이렇게 되면은 7함대선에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이게 7함대 쪽으로 이제 1대1로 이렇게 붙는 게 아니라 우방들 다 붙죠. 여기 인도도 지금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그리고 일본 있죠. 그리고 대만 있죠. 우리나라도 지금 어쨌든 미국 쪽에 우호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국까지도 동맹국 차원에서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중국, 그럼 이걸 보고 러시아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고, 러시아, 중국, 북한 정말 화약고죠. 중동만 화약고가 아니라 따지고 보면 동북아시아도 동아시아도 화약고입니다. <laughs> 화약고. 그러니까 전쟁은 나진 않겠지만은 뭐 이런 흐름이 이런 양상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희토류 뭐 보복 이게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희토류뿐만 아니라 지금 저 개인적으로 좀 걱정이 되는 게 2차 전지 소재 원료, 리튬 있고요. 당연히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이런 것도 전 거의 뭐 중국에 현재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지금 바로 대체가 안 돼요. 그리고 리튬 같은 경우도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이 2025년부터 독일의 벌칸 에너지인가? 그쪽에서 공급받기로 했거든요, 리튬을. 근데 그 이전까지는 지금 어쨌든 중국 쪽에 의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부터 많이 걱정이 됐던 게 2차 전지 같은 경우는 많이 팔면 팔수록 누가 웃냐면 뒤에서 중국이 웃는다라는 거죠. 왜? 자, 양극재 예를 들어볼게요. 양극재를 팔잖아요. 그죠? 양극재를 팔잖아. 그러면 그 양극재 원료가 되는 게 뭡니까? 전구체. 그리고 이 양극재 70% 차지하는 게 전구체입니다. 전구체, 그 다음에 리튬. 리튬도 지금 어쨌든 중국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전구체 마찬가지고, 전구체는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요것들인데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거의 다 지금 의존하고 있죠. 지금 리튬 같은 경우는 호주라든지 브라질 쪽으로 매출 그 수요 공급 다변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지금 만약에 이걸 끊어버리게 된다? 중국이 우리나라한테 너희 미국 도와주면 이거 다 끊어버릴 거야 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얘네들 하는 짓거리 보면은, 중국 하는 짓거리 보면 그동안. 그러니까 결국 참 이러지도 못하고 한국이 참 어려워요. 동북아 이 속에서 여기서 얘들 눈치 봐야지, 미국 눈치 봐야지. 정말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샌드위치 외교를 쉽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잘 없을 겁니다. 아무튼 참 그렇습니다. 참 국력이 많이 올라왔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러시아, 일본, 미국한테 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이런 그 대만 이슈 때문에 또 국제적인 정세가 있다 보니까 시장도 오늘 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희토류 관련주인 유니온 머티리얼즈도 일단 상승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틀 연속 상승이 나오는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은 뭐 아무 일 없이 그냥 훅 끝나버리게 되면은 테마가 훅 식어버리겠지만, 만약에 이 흐름이 이어지게 된다라면은 어제에서 오늘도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윗꼬리도 어제보다는 짧아요. 그러면은 내일주까지도 이 상승의 힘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거래량이 증가하게 되면서 상승하는 종목은 거래량이 계속 증가를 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틀 연속 거래량 증가했죠. 그러면 이 힘에 의해서 내일까지도 어쨌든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미국과 중국의 이슈가 급격하게 식어버리지 않는 이상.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테마주가 어려워요. 그래서 특히나 정치 테마는 더 어려워요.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접근 이런 거 안 합니다. 진짜 도 아닌 몹니다. 그래서 이건 두 가지 시나리오를 갖고 가야 됩니다. 어제 오늘 거래량이 증가했기 때문에 이 흐름이 내일 쪽까지 이어진다. 반대는 미국과 중국이 별일 없게 되면서 테마가 훅 식어버린다. 갭으로 상승했기 때문에 또 갭으로 하락할 수 있는 겁니다. 하락하게 되면 무조건 갭으로 하락해요. 이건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거는 도 아니면 뭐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잘 대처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조선주에 대한 분위기를 좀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신영증권에서 어제 리포트가 나왔고 메리츠증권에서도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이제 하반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자라는 그런 리포트가 나왔어요. 신영증권은 뭐 조선의 국모라고 일컬어지는 모 연구원님이 나와서 계속해서 그 좋게 많이 말씀하셨어요. 좋다. 근데 단지 주가는 안 갔죠. 이게 결국 근데 좋게 리포트가 나와도 기관이 밀어주느냐 안 밀어주느냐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밀어주는지 대한 어떤 그 증권사 직원들이 모여서 하는 회의가 있습니다. 회의가 있어요. 거기서 나온 종목들은 무조건 이후에 주가가 가요. 그 회의를 아직도 참석하셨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아마 예전에 CJ ENM 그 사태가 있고 난 뒤부터 거의 비밀리에 합니다. 알 수가 없어요. 아쉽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래서 어쨌든 뭐 결론적으로 현재 어쨌든 그 조선주에 대한 분위기를 현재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7월달 이전에 나왔던 대부분 리포트 같은 경우는 4분기 내년 1분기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어제는 3분기까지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현대미포조선의 실적이 나와야 알 수가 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이 흑자전환 돼봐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대형 3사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대형 선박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설계만 해도 최대 2년까지 걸려요. 설계만 해도 최대 2년. 근데 현대미포조선은 중형 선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년 이내면은 설계가 끝나고 건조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미포조선의 실적이 어떻게 나오고 거기서 실적을 뜯어보고 이쯤 되면은 조선주 미뤄도 되겠다라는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 필요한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필요한데 어쨌든 중요한 건 기관 쪽에서 분위기를 좀 만들고 있거든요. 어제 분위기를 만드는 리포트가 나왔어요. 그리고 보통 증권사 리포트가 나오게 되면 고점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번엔 반대로 하세요. 조선주 리포트 지금 좋게 나왔잖아요. 이게 아마 상승으로 가는 신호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이제 상승으로 끌겠다 라고 할 수 있는 신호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 참고하시고 어쨌든 지금 최근에 올해 들어와서 121선이 지지라인으로 좀 바뀌는 모양새입니다. 요 검은색 선이 121선이에요. 모양새인데 요 종목이 그렇다는 겁니다. 상승 나오고 요거는 무슨 이슈가 있었어요? 말씀드리면 알 것 같아서 말씀 못 드리겠어요. 상승 나오고 조정 났지만 121선, 상승 나오고 조정 났지만 121선, 다시 반등 나오죠. 제가 볼 때는 지금 가격대 이하 13만 4천 이하에서는 무조건 담아도 된다라는 신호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판단이긴 하지만 어쨌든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접근이 가능한 상황이고 분기점과 목표 주가는 15만원 잡겠습니다. 1차 분기점 그리고 목표 주가 15만원 잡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한번 보자고요. 보고 조선주 중에서도 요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알파프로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